하, 자, 그 다음에 저긴 먹었고, 하나, 둘, 셋! 슛! 오케이. 깔끔하구만. 나가자! 아, 정말 힘들었어. 와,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저장 떴다. 어,
They say a cat has nine lives, Alice.
이러면은 뭐 거의 끝났지?
I hope you have as many.
나는 아홉 개 갖다 안 돼, 임마. 야, 지금 벌써 죽은 횟수만 해도 아홉 번은 죽기 넘었겠다. 여기까지 오면서 거의 뭐 몇십 번은 죽은 것 같은데? 와, 안 돼. 내가 제일 싫어하는 애들 나왔어. 어, 그래도 라인하르트만 없다면은, 아, 쌍. 아, 길막당해가지고 못 피했다. 워워워워. 잠시만요. 일단 너부터 조지고. 아, 이게 쉽지가 않구나. 워워워워. 오, 야야야야야. 어, 이게 쉽지가 않네. 이 게임이 진짜 제일 힘든 게 누구부터 조지고 들어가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제일 힘들어. 왜 자꾸 튕겨내고 지랄이야. 가만히 있어, 임마! 어허? 웃기놈이지, 이거? 가만히 있어. 왜 말을 대질 않고 그래? 문 열어? 그렇지, 끝났어. 너는 이렇게 괴롭혀, 괴롭혀버리면 그만이야. 좋았어. 오, 드디어. 어, 갓플라워님. 어, 어, 편안. 드디어 나왔다. 어, 어, 너무 힘들었어. 어, 좋았다. 어, 내가 어디서 왔더라 이걸? 이걸 저쪽에서 이렇게 왔지? 그러면은 여기는 일단 대놓고 막혀있으니까 여기로 한번 가보고. 병인가 이거? 워워워, 안 낚여 이 자식아. 그래, 폭탄으로 가야지, 폭탄으로. 이래야 거머리가 미리 죽거든. 그렇지. 아, 이거 굉장히 편안하네. 앞으로 모든 상자를 다 이렇게 깔 수 있도록 버릇을 좀 들여놔야 되겠어.
거머리 안 나오고 얼마나 좋아. 으짜. 슉. 흠. 그 다음은 또 이 간판이네. 아, 여기 아직 안 끝났구나.
Your presence here is unwelcome.
어, 쥐새끼다. 아, 아까 그 리더 포스터에 있던 그 둘 중에 한 명인 거네.
We have a mission to complete, and you are an intolerable annoyance.
아, 이게 정말 리더가 두 명이었구나.
Some like it hot, but no one likes it this hot. <laughs>
아, 여기에 몹이 같이 나온다 그러면 진짜 힘들거든? 음, 자, 자. 어? 이거 안 올라가나 보다? 슛? 하나, 둘, 오! 야, 잠깐만! 야! 어, 다행이다. 여기구나. 아, 맞다. 낙사 판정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였지. 주전자가 저기 있네. 아. 야, 야, 야. 그렇게 자꾸 훅훅 올라갈래? 그럼 내가 갈 수가 없... 쌌니? 피하 주시고? 아! 아! 까비! 아씨. <laughs> 야, 안 되는데, 이거 계속, 계속 죽으면은. 와, 세상에 반동이 밀려가지고 죽다니. 이거 올라가는 타이밍을 좀, 좀 기다렸다 가자. 이게 분명히 어느 순간에 올라가거든. 그래, 이때 가는 거야. 이때 갔다가 내려갈 때 이렇게, 그렇지. 끝쪽에 이렇게 있다가 이러면은? 아니, 뭐야. <laughs> 야, 이래도 맞네? 아니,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이거? 아, 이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 와, 씨. 점프를 해가지고 잠깐 피했다가 가야 되는 거네. 아, 잠깐만요. 와, 미친. <laughs> 아이, 제발 이런 거 좀 그만해. 야, 이 피해 금가잖아, 이거. 와, 이거 어떡함. 일단 올라갈 때까지 기다려다 가자. 자, 올라갔지? 지금이야? 이렇게 했다가, 아니야, 기다려야 돼. 이거 함부로 가면은 저것도 올라간다? 그렇지. 발판 안, 올라가 있을 때, 그렇지. 이렇게 해가지고, 좋았어. 저거 분명히 또 내가 점프를 하려 그러면 그때 또 올라갈 거야. 방심해선 안 된다. 아, 이게 못 쏘는구나, 그지? 그래, 여기 안 닿네. 좋아. 안 닿으면은 안심하고 가주신 다음에 여기도 안 닿겠지?
야, 잠깐만, 이게 두 개 오잖아. 빨리 피해야 된다. 그렇지. 오. 아, 저거 쏴야 되는구나. 빨빨빨빨빨빨빨. 에임이 안 돼, 이거. 그렇지. 좋아, 나왔고. 아, 근데 이것도 용암 떨어지네. 와, 진짜 악랄한 새끼들. 이거 사람 조바심 내는 거 그거 심리 이용해가지고 내가 바로 저기 가가지고 죽게 하려고 일부러 그런 거지 이거. 와, 진짜 악랄한 새끼들. 일반이길 바라? 그렇지, 일반 쓰레기 좋았어. 그리고 여기에 체력이 떡하고 나와주면은 정말 좋겠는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반피야. 좋았어. 한 대는 뻐길 수 있는 체력을 갖게 됐다. 아, 어, 이걸 빨리 돌려야 되는데 그 전에 여기를 한번 봐보자. 아, 여기는, 여긴 나가라고 됐는데구나. 빨리 돌려서 멈춰야 된다. 멈춰지나? 근데 뭐가 멈춰지는 거지 이거 하면? 아, 저 용광로. 어, 오케이. 여기 죽었다.
I've got the arms you need. Well, strictly speaking, the Hatter needs them.
아, 아, 저게 그 판인가 본데, 그죠?
Well, really doesn't matter. I'm going to crush you.
아, 어, 오케이. 그니까 저 쥐새끼만 어떻게 하면은 저 용광로에 달려있던 저 팔을 가지고 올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이거를 어떻게, 잠깐만. 야, 일로 내려오는 게 아니었나? 뭔가 너무 애매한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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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거 한번 때려보자. 이거 한번 때려보자. 오호호, 씨. 야, 때릴 틈은 안 주는데? 이런 악랄한. 그렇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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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빨리, 빨리, 빨리. 시간 없어, 시간 없어. 그렇지. 이러면은, 이게 딱 올라오면은, 아하!
Take that then. The path less traveled is now impossible to negotiate.
이게 뭐야? 그냥 저거 떨어지는 것 뿐인 거 아니야?
<laughs> You can't reach me.
어?
No, not at all.
야, 잠깐만. 얘네 안 쫓아온다. 그럼 이때 빨리 잡아놔야지, 이거를? 그렇지. 야, 이거 미리 다 잡아놓고 가자. 이거 둥지 두 개 다 미리 잡아놓고 가야지. 안 그러면은 나중에 내가 저쪽에 상륙했을 때 또 소환될 거야. 그 나사, 나사 저 벌레 저거가 또 소환될 거라는 게 너무 뻔하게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 잡았지? 피 먹고 바로 가자.
아, 근데 저거 저거 떨어지는 게 보이려나 저거? 저기 한 개뿐인 거겠지? 아, 두 개구나. 일단 구멍은 구멍은 두 개. 오케이, 두 개인 거 알았어. 앞으로 조금 가가지고 대기했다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오케이, 이렇게. 여기는 안 닿는 거지? 여기에서는 편하게 먹고. 좋아, 가자. 그러고 쟤를 먼저 잡아, 잡을 수 있으면 진짜 좋겠는데. 근데 그건 안 되겠지? 와, 잠깐만요. 저걸 피하면서 잡아야 되는 거야? 저거를? 용암을? 와, 미친 에반데? 아, 그래! 방법 있다. 각폭이지? 각폭으로. 야, 이거 되겠다, 이거 되겠다. 각폭으로 계속 이렇게 떨구면은 이러면 언젠가는 죽지 않을까? 그치? 그치, 그치. 데미지 들어가지, 이거. 좋아. 각폭으로 잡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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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지 말고. 이러면은 굳이 떨어지지 않아도 얘네를 잡고 들어갈 수가 있다. 어때요? 정말 편하지 않습니까? 아, 역시 이래서 사람이 머리를 잘 써야 돼. 요것이 바로 문명의 이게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그렇지. 아, 한 명씩 번갈아 가면서 아주 잘 맞고 있지. 좋아, 좋아. 근데 이 작전의 핵심은 내가 이걸 하다가 실수로 넘어가지 않아야 돼. 하다가 진짜 깔짝 실수해가지고 넘어가기라도 하는 순간에는 그냥 게임이 셋이거든? 내가 저 좁은 데를 일일이 기어댕기면서 잡을 자신이 없어. 와, 저거 나왔네? 잠깐만. 하지만 이거면 다 된다는 사실? 오, 야야야. 아, 쫄자 둘 있고. 그 정도 추가된 것쯤이야. <laughs> 아무것도 못하죠? 아이, 뭐 nightmare 별거 아니구만. 난 또 얼마나 어렵다고. 그렇지, 누구 죽었어, 누구 죽었어. 좋아.
아, 뭐야. 아, 주전자가 좋은 게 아니구나. 안타깝게 됐네. 주전자가 죽어야지 내가 내려갈 수가 있을 텐데. 겁나 안 죽네 이거. 진짜 얘가 주는 데미지 자체는 진짜 미미하다. 이게 원래 이렇게 좀 하다 보면은 낮은 난이도면 사실 깨지는데 이게 nightmare라서 그렇게 자비가 없나. 원래 이렇게 하다 보면 깨지거든? 와, 피통이 장난이 아니네 이거. 샷? <laughs> 이게 이제는 데미지가 들어가고는 있는 건지 의심스러워 정도다. 하지만 나는 전지전능하신 우리 탄토끼님을 의심하지 않겠어. 의심하지 않고 계속 딜을 넣다 보면은 언젠간 잡을 수 있을 거야. 눈을 뜰 때 잡아야 돼. 눈을 뜰, 눈을 뜰 때. 그렇지, 이때. 눈을 뜰 때 딱 때려줘야 돼. 그렇지? 좋아. 또 던져놓고. 그렇지. 약간 수류탄 던지듯이 눈을 떴을 때를 잘 노려가지고. 그렇지. 이게 꼭 그 넘어져가지고 눈 뜨고 정신 못 차릴 때 그때 딜을 넣어야지 주전자가 손상이 되는 것 같거든. 응, 안 맞아. 슛! 넉다운 시키고 다시 빨리 넣어야 돼. 그렇지, 이런 식으로. 이거 잡을 수 있으려나? 이걸로 되면은 진짜 대박이긴 한데. 야, 근데 진짜 데미지 그지 같다 이거. <laughs> 결국에 내려가는 게 맞긴 하다. 근데 내려갔다가 또 처음부터 다 다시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게 너무 무서워.
자, 왔던 거 다, 했던 거 다시 하는 게 게이머들이 가장 큰 공포란 말이야. 아니면 기관총으로 되나? 아씨, 안 되네. 기관총을 넣어보려고 했는데 그 사격각이 아예 안 나와. 아, 이거 움직일 필요가 없구나. 그냥 이렇게 하면 된다. 그냥 여기서 가만히 서 있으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쉽지. 너 이 새끼야. <laughs> 오케이, 각 나왔어, 각 나왔어. 각 나왔어, 각 나왔어. 이러면 끝났지. 야, 움직일 필요도 없다 그러면 더 쉽지. 움직여야 된다 그래가지고 어려웠던 건데 움직일 필요도 없다 그러면은 뭐. 아이고. 이것 때! 그렇지. 좋아, 안 맞지 이거? 걸터 앉아가지고. 여기! 그렇지, 안다, 안다 이거. 좋아, 절대 안다 이거. 걱정을 하덜덜 말어. 그렇지. 아, 맞추는구나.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야, 너무 방심했다 야. 맞추기는 맞추네. 와, 이거 범위가 엄청 크구나. 눈 떠. 이게 범위가 진짜 넓네. 이게 위에서 쏘는데도 쟤네가 맞아. 너네는 평생 가만히 있다가 죽을 거야. 어디 가면 일어날 생각을 해. 떴지? 좋아. 한 번 더. 와. 아닌가? 이거 일부러 이 꼼수 쓰는 거 막으려고 저기서는 무적으로 해놓은 건가? 그런 거면 힘든데? 야, 안되겠다. 내려가야 되겠다 이거. 잠깐만. 근데 지금이 아니고 지금! 피하고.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뭐 결국엔 폭발범으로 때리는 거긴 한데. 유인하고. 그렇지. 아, 결국에 기본 원리는 이거네. 그냥 이렇게 해놓고. 오, 깜짝이야 이 새끼야. 이거 좀 때려줄래? 지금이다. 그렇지.
그렇지! 끝났나? 좋아. 어우. 처음부터 다시 하려니? 그냥 이렇게 노가다에서 안전하게 가면은 그게 훨씬 낫지. 다들 동의하시죠? 어, 그리. 와, 이거 잘 건너가야 되겠는데. 이것도 까딱하면은 한 방에 죽을 수도 있거든? 오케이. 오. 좋아. 뭐야 또? 아, 죽겠구나. 음, 기관총으로 어떻게 안 될까? 조준을 해가지고. 아씨. <laughs> 관통 안 되게 해놨네, 이거. 와, 안 되는데. 야, 들어갔다 죽으면 어떡해. 야, 얘한테도 죽을 수 있는 난이도가 nightmare 난이도인데. 어, 하지만 안 죽었죠? 좋아. 아, 깼다. <laughs> 아우, 힘들었어, 힘들었어.
A temporary setback, a minor hindrance, a trivial impediment. <laughs> I'll just move along.
아, 좋아, 끝났지?
I'll deal with you later, Alice. You'll never stop our grand plan.
아, 이게 원래 이렇게 어려운 게임이 아닌데. 이제 어디, 이제 어디 가야 되냐? 이제 출구가, 아, 저쪽이구나. 아, 좋아. 드디어 이렇게 또 모자장수를 완벽 복원을 시켜주고 끝나겠구만. 아, rubbish 뭐냐? 아, 쓰레기 슈트 뭐 이런 건가? 가츠! 퓨! 아! <laughs> 아, 내가 직접, 직접 점프하는 게 아니었구나. 모르고 skip해버렸네. 야, 근데 팔다리 다 갖고 왔잖아. 어, 그지? 빨리 합체를 시키라 이 말이요. 와, 이렇게 어려운 게임이었다니? 오. 이제 모자가 있어야 되는데? 오, <laughs> 야, 모자까지 다 준비해놨구나.
I finished my work and you're complete, Hatter.
<laughs> 톡톡 치는 거 봐.
Now, What about this damnable train?
끔찍한 기차에 대해서 말해주실래요?
I feel like a new man, or whatever I am. I feel like an unsprung spring, like an uncorroded gear, like an untarnished bit of metal that sticks in your eye.
오, 목소리 좋다.
Answer me, Hatter. I'm suffering, and changes here are a cause, or they're a reflection, or the effect.
어, 원더, 어, 그래, 어, 그래, 이게 중요한 질문이지.
What's going on?
이 모든 것을 시작할 아주 중요한 질문이야.
What are the new rules?
The law is just, just a whisper away, away home to wonder, wonder who, who knows how to measure rules with a ruler?
잔인한 통치자라.
Cruel rules.
하긴 그런 애가 들어왔으니까 이 지경이 났겠지?
Mm.
Idiot! I should have left you in bits. Come, the least you can do is help me discover what's going on.
어, 뭔 짓이야? 성추행이야? 오! 울, 과감한데. 이야! 지붕 뚫고 하이킥. 오! 야, 이동 능력 개쩔어. 야. 아, 야, 잠깐만, 왜 이래? 아이, 진짜. <laughs> 아니, 꼭 이렇게 지멋대로 가더라. 꼭 이렇게 스테이지가 시작되면은 내가 W를 안 눌렀는데 지멋대로 막 가. 아, 제발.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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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가, 가까이 가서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아, 이게 조금, 그게 뭐냐. 조준점이 너무, 너무 커가지고, 멀리서 때리면 좀 잘 안 맞네. 산탄총이야, 산탄총. 아니, 산탄이 아니라 그 뭐라 그러냐. 그, 뭐지?
Papa, your enthusiasm for photography makes the library smell like rotted fruit.
뭐, 속어로 따발총이라고 하는, 그래, 기관총, 기관총.
I'm certain these solutions are toxic.
여기 있나? 오, 야, 뭐야! 아니, <laughs> 야, 저거 먹으, 저걸 다음에 피가 까인다고 얘기를 해줬어야지.
Let the madness begin. Resume the folly. All aboard!
아니, 이거를 어떻게 내가 딱 보고 합니까? 와, 씨, 무슨 반피가 날아갔어. 저거 밟았다고 무슨.
These cockpits will be our macadam, our road into assemblage.
아, 진짜 너무하시네. 그래도 여기 있는 거 먹으면 피가, 아, 안 되, 안 되는구나. 내가 너무 오래 밟고 있었나봐.
Courage, Alice. I'll get this door open.
힘으로 부수나? 힘 세 보이는데? 아, 그건 또 안 돼? 야, 얘 좀 잡아줘! 야! 적들의 시선을 돌릴 수 있으며 폭파되면 피해를 입힙니다. 이걸 인지 알려주면 어떡함?
내가 안 던져본 줄 알아 이거를? 들어와. 들어오셈 들어오셈. 지금이죠? 좋아. 혼란한 틈을 타가지고 기습 공격을 성공적으로 실시를 한다. 좋아. 이제 얘네들은 뭐, 어, 그치.
Trying to think. Nothing happens.
이런 애들은 적군 취급도.
There, now I've got it.
어허. 야, 이거 계속 소환되는 게 좀 불안하다. 설마 삼 대만 나오는 거 아니겠지?
Oh, yes, I'm on a roll. It won't be long now.
아, 제가 문 열 동안에 내가 얘네들 상대해줘야 된다는 그런 식인 거구나. 아니 뭐 문 여는 게 그렇게 어려워. 좋았어, 자폭 좋았어, 팀 킬 좋았어, 팀 킬! 그렇지! 팀 킬은 아주 고맙지. 샷! 샷! 다시 한번 샷! 수고리. 야, 니 자식들, 자식들 다 죽었다. 축하해. 어이구, 불쌍해서 어떡하니. 니 아들들 다 죽었어. 이제 저승에서나 만나볼까? 아이고. 칼이 안 다 이거 왜! <laughs> 잠깐만. 야, 경사로라고 팔이, 칼이 안 닿으면은 어떡하자는 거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안 오네? 아이, 저 야비한 새끼가. 거기가 유리하다는 것도 귀신같이 알아가지고 절대 안 오는 거 봐. 어우씨. 어우, 이 얄미운 새끼 이거. 아, 야, 잠깐만, 잠깐만. 라곤은 안 하는 게 좋을 텐데. 샷! 그렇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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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얘는 라곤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돌진 못하지, 이거? <laughs> 어딜 감히. 한 대 때리고 튕기고 튕기고. 얘도 그런 거 있으면 좋을 텐데. 낙사 판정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게 있으면 진짜 깨기 쉬울 텐데. 다크 소울도 왜 그런 거 있잖아. 몹들도 낙사 판정 있어가지고 되게 쉽잖아. 근데 이 게임은 그런 게 없어. 아, 하긴 이 게임은 나도 낙사 판정은 없구나. 어, 그거는 그래. 내가 뭐 점프 컨트롤을 잘못해가지고 죽을 수는 있는데. 오, 씨벌. 어, 그렇긴 한데 이제 내가 뭐 공격 버튼을 누르다가 앞으로 가가지고 그것 때문에 낙, 낙사하는 그런 경우는 없지. 하긴 뭐 그런 거는 상호 존중해줘야지.
아, 이거 타이밍 판정이 꽤 좋구나. 타이밍을 맞춰서 우산을 펴야지 패링이 된다고 하는데, 튕겨내기가 된다고 하는데, 이렇게 대충 눌러도, 어, 이렇게 대충 눌러도 그냥 다 반사가 돼. 판정은 되게 좋네요. 네, 세대. 잘해야 돼. 한방 싸움이야, 이거. 한방 싸움이야, 한방 싸움. 한 대 맞으면 좆되는 거야, 그냥. 뒤로 피하고, 그렇지. 어우, 씨. 하나가 진짜 안 깨지네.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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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오오. 바로 이 패턴이 또 나오네. 두 번. 세 번. 오, 잠깐만! 오. 와, 돌진 막 썼다가 큰일 날 뻔했네. 안전하게 갑시다. 한방 싸움이어가지고 함부로 건들대면은, 그렇지. 어, 됐다, 됐다. 오. 야, 여태 못 열었냐? 아, 됐구나.
Bubble forever. Follow me.
와, 씨. 야, 업그레이드 하자, 그래. 업그레이드. 아, 야, 부팔검이 되는데? 음. 아, 이거 약간 고민되는데? 일단 둘 다 이 단계니까 부팔검을 먼저 갑시다.